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랄랄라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밖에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선풍기 생각도 나고 부채바람 생각도 나고 아이스크림 생각도 나지요? 선생님들도 이 더운 여름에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바로 짜잔! 여름 성경학교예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번 여름에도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를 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기도하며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예배를 시작해봐요. 준비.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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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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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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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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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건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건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쁜 꽃들이 피며 따뜻했던 봄이 지나가고 여름이 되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지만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를 생각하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동안은 코로나로 인해 보고 싶었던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친구들을 만나지 못했지만 다가오는 여름 성경학교 때는 보고 싶었던 전도사님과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서 함께 하나님께 기뻐하며 예배 드릴 수 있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를 꿈꾸며 기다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크신 사랑 생각하며 흩어져 있던 사랑, 흩어져 있던 정성, 흩어져 있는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가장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리겠어요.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도 집중하여서 그 말씀 잘 듣고 그 말씀 마음판에 가득가득 담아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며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멋진 자녀로 자라겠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끝까지 지켜주시고 도와주세요. 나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저와 함께 신나게 예배 속으로 출발해요. 응? 편지가 왔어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람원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너희는 어둠 속에서 사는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빛 가운데 살렴. 바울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편지를 보내주셨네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잊지 않았지요? 바울 선생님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의 자녀로 살기로 해요. 빛의 자녀인 여러분들, 오늘은 빛의 자녀로 살아갈 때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 알아볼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 궁금하지요? 지금부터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우와, 여기 보세요. 이 어린이는 사탕을 가득 가지고 있어요. 집에 오신 친척 어르신이 친구에게 사탕을 선물로 주신 것 같아요. 혼자 다 먹지 못할 정도로 사탕을 많이 주셨지요. 사탕 선물을 안고 있는 이 어린이는 고민하고 있어요. 이 많은 사탕을 어떻게 하지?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사탕들만 있는데 아껴가며 조금씩 혼자 먹을까? 아니야. 이 사탕을 혼자 먹기에는 너무 많으니까 동생도 나눠주고 친구들에게도 나누어줄까? 이 친구는 혼자 사탕을 다 먹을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과 나누어 먹을 건지 고민하고 있네요. 여러분이 이렇게 많은 사탕을 받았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 그런데 사탕이 아니라 여러분이 아주 아주 많고 크고 놀라운 사랑을 받았다면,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 사랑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건가요? 그 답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함께 말씀을 들어보기로 해요. 3단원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와 교회의 확장. 23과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 아멘. 우리에게 아주 아주 많고 크고 놀라운 사랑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마땅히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했어요. 마땅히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볼게요.
친구들, 이것은 무엇인가요? 그래요, 하트예요. 하트는 주로 어떤 마음을 나타내나요? 맞아요. 주로 하트는 사랑하는 마음을 나타내지요. 부모님도 우리를 사랑하고 친구들도 우리를 사랑해 주어요. 그런데 그 누구보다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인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셨어요. 우리가 아무리 다른 사람을 사랑해도 내가 가장 아끼는 것이 없어지거나 죽게 하기는 힘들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이것은 아주 놀라운 사랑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해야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나요? 여기 어린이들의 모습을 보세요. 이 어린이들은 서로 꼭 안아주고 무거운 물건을 들어주는 등 힘들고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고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도우면서 사랑해야 해요. 또 우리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우리를 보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을 보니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인 것 같아 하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은 언제 사랑하기가 힘든가요? 그래요. 친구 때문에 화가 나거나 친구에게 미운 생각이 들면 사랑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 친구에게 화가 나서 사랑하기 힘들어요. 하나님, 친구에게 미운 마음이 들어서 사랑하기 힘들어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솔직하게 고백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 친구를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도움을 구해야 해요. 그리고 화나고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사랑하려고 애써야 해요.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해야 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주셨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마땅히 사랑해야 해요. 우리와 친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마땅히 사랑해야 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싫어하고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도 마땅히 사랑해야 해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사람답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서 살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며 함께 따라 말해보세요. 마땅히 사랑해요. 자, 이번에는 사랑을 조금 더 크게 우리 표현해 볼게요. 마땅히 사랑해요. 잘했어요. 하나님께 사랑을 담뿍 받은 우리 친구들 모두 한 주 동안 마땅히 사랑하며 지내기로 약속하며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사랑받은 우리가 힘들더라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더운 날씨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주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멋진 작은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한 주도 하나님 사랑을 듬뿍 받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날 구원하신 예수님, 그 크신 은혜 너무 감사해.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리라.